하루를 여는 1분 묵상. 사역자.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바울파, 아볼로파를 만들어 시기와 다툼을 이어갔다. 이들은 자기중심적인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깊은 교훈을 받는 것이 불가능했다. 우리는 사람에 대한 관심을 거두고 하나님을 표준으로 삼음으로 더 높은 차원의 신앙으로 도약해야 한다. 바울은 전도를, 아볼로는 교육을 담당했을 뿐 자라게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교회의 생명과 성장의 주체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이시다. 사람을 신앙의 근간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 사람은 하나님의 동역자일 뿐이다. 성도를 위해 세워진 사역자는 하나님의 동역자일 뿐 교회의 주체가 아니다. 사역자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기초로 하여 불시험을 견딜 수 있는 강하고 견고한 재료로 하나님의 집인 성도들을 세워야 한다.